이분 거갑 왜 이렇게 좋아하네? 거갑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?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아, 씨. 나 거갑 싫어하기로 했어, 이제부터. 아니, 어떻게 그인이랑 둘 다 이성 찍었냐, 벌써. 아니, 저? 아니, 씨, 진짜. 아, 진짜. 아니, 난 돈 증강이 씨, 챔보까지 있는데 못 찍었는데, 씨, 누구는 저거 그냥, 어? 뚜구로 딱딱딱딱딱 하니까 다 찍혀 있어, 그냥. 무슨. 어이가 없게. 아! 진짜, 씨, 미친 게임 어떡해! 응당? 아니, 응당 보고 싶어? 보고 싶어? 보고 싶어? 어, 니가 게임 켜서 해. 어. 아, 또 뭐야, 여기는. 아, 이거 왜 이성이야, 뭐야, 이거! 씨발, 진짜! 여기서 일단 라이즈 뽑고 8,000원 찍자. 지팡이 넣고. 깔끔하다. 야야야야. 아우, 좀, 씨발, 진짜 왜 그래, 나한테! 왜 맨날, 씨, 맨날 안 나와! 왜?
강현님 풋볼 매니저 해주세요.
라이즈 또 왜 안 나와, 대체! 아, 진짜, 씨. 돈을 얼마를 들고 있었는데, 이 개병신 같은 게임 구독 서비스로 라이즈 이성도 못 찍고, 씨발, 뒤집개도 안 나오고.
왜 와이도체 나한텐 그러는데
야, 씨발려나.
좀 올려줘라 강.
아니, 구독 서비스 먹고 라이즈 먹고 시작했는데 왜 씨발 지팡이도 안 나오고, 씨발, 진짜 개병신 같은.
현아 그게 라이프다. 그리고
아, 진짜 존나 싫다. 진짜 게임이 병이야, 그냥. 아니, 뭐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씨발 뭐 납득이랑 하는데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어. 그냥 씨발 단지 운이 좋아 안 좋아가지고 왜, 아니 그냥 안 좋은 것도 좀 적당히 안 좋아야지.
현아 어제 이렇게 박았지야.
씨발 어차피 씨발 씨발 지팡이가 하나도 안 나오고 구독 서비스 먹었는데 씨발 라이즈를 씨발 8레벨 바닥 씨발 50원 모아가지고 오달시에 씨발 바닥 영원 끝까지 돌렸는데 라이즈야.
엘리멘탈 펄스 16원보다 낮아서 수박이 공이랑 같은 좀 안 됐을 텐데 크크그럼 형님도 탔을 텐데 까비 아깝소.
Only 7 5.
엘리멘탈 확 에이세 튜닝을 시켜다오면 그럴수록 엘리멘탈 위험만 줄어드는 거.
아니 일단 챌린저쯤 되면 자기가 진짜 이게 운이 얼마나 없는 건지 다 인지를 한다고 씨발. 아니 진짜 에메랄드 다이아 새끼들, 아 왜 나 이상한 나 이게 아니라 그냥 납득이 안 될 정도로 운이 안 좋잖아. 막는 거 씨발 진짜.
현아 요즘 도전 서운하죠.
씨발 진짜. 야, 그리고 왜 5개 주더라 이제 삼총사? 삼총사는 그냥 3명이서 삼총사 아니야? 왜 5개 주면서 삼총사 5총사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애초에 왜 삼총사였어? 근데 4개 줬었는데. 아니 왜 이렇게 꼬였냐가 아니라, 아니 꼬인 게 아니라 의문을 갖는 거잖아. 맞잖아. 현님 게임은 재밌자고 하는 건데 웃으면서 해봐요. 너는 재밌자고 하는 거겠지. 나한텐 이게 삶이고 씨발 퍼킹 라이프라고 몇 번 말해 대체.
말은 인격의 거울이다. 강현님 게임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무작정.
아 어쩔.
까먹었냐 헐.
아 존나 세다 라이즈. 미친 거 아니야? 무한 도전! 에이요 형님 씨발 카는 거야. <laughs> 무한 도전! 어? 아이, 에이요. 아, 씨발, 형님. 샘 해밍턴 아들 아이스하키 우승한 떡밥 봄. <laughs> 도대체 뭔 떡밥이야, 그게.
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고요.
아니, 씨발, 가고일도 안 나오고, 구인수도 안 나오고, 이거 씨발, 난 뭐.
임진왜란 정도 말해도 3, 2, 1.
아, 씨발, 진짜. 이겨줘, 이겨줘. 아니, 구인수 만들었으면 다 이겼잖아. 근데 솔직히 진짜 씨발, 나 하느님 진짜 왜 그러세요 저한테 씨발. 아니 당신이 있으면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. 아니 사람이 견딜 수 있는 시련까지만 준다면 나 못 견디겠어. 진짜 죽을 것 같아 하느님. 아 존나 열받아 진짜로. 템 씨발 입맛대로 고르는 아 뭐로 아니잖아 이러면. 아 왜 이렇게 운이 없냐고 맨날. 아니 나 진짜 씨발 정신 아니 또라이야 진짜. 이게 뭐. 와 존나 센데 이거 안 죽어. 씨발 졌어 이거를? 진짜예요? 아니 씨발 돌았어 진짜? 이겼어? 이겼으면 됐어. 아 졌잖아. 아 뭐가 이렇게 세? 아 이겼어? 아 졌네. 아오 씨발 뭐가 이렇게 세? 이겼어? 아 씨발 진짜. 아 50 씨발 뭐가 저렇게 돌았어? 이걸로 순방만 한다고? 아 왼쪽에 저 뭐야? 아 씨발 뭐야 버그가. 뭐 버그 있네. 버그 있다면 저 끄끄이야. 잠깐만. 뭐 버그 있어 씨발 뭐야? 씨발 안 나와 근데. 아니 라칸칼리 하나씩 나왔어.
현아 동수형 아웃모만.
이게 씨발 말이 돼? 아 진짜 씨발 뭐 좀 나와라 좀. 왜 그래 대체. 아니 대체 왜 안 나와? 왜 바위게 맵에서 니코 하나 있고 새로 고침의 날에 비피들 정도까지 처먹었는데 이게 씨발 대체 왜 안 나오냐고. 아 좀 가당키나 한 억가를 좀 해라 좀 제발. 아 진짜 왜 그러냐 진짜. 어떻게 씨발 4코 이성이 하나가 안 나와.
그냥 욕심이 끝없구나.
현아 자신 잡았다. 정부 어제
당연히 금화로 강등당하는 순간 돈에 10분 밀.
왜 내가 뭔 사기를 쳤는데. 씨발 이번 판 진짜 조금만 더 잘 풀렸어 무조건 1등 하는 판인데 운이 씨발 없는 이게 어떻게 운이 좋은 운 존나 없는 거지.
와, 진짜 징징대니.
뭘 바위게 신이시여야. 바위게한테 지겠냐? 지금 이걸로? 야 구요정이야 구요정 지금 나. 어? 퍽이나 지겠다 퍽이나. 아 진짜 하지마. 아 왜 그래. 아 라카나 안 죽는다. 어. 진짜 싫다 싫어. 아 진짜 싫다. 아니 나는 진짜로 이 게임이 어떻게 실력 게임이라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어. 아 운이 좀 적당히 없어야지. 없어도. 근데 어? 왜 그럴까 대체 왜?